잘 자고 일어났어요?
응.
지상이 지금 뭐 먹어요?
빵.
빵! 요건 뭐예요?
응.
우유예요?
응.
우유랑 빵이랑 맛있어요? 거기에 담가 먹을 거예요? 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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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이거 훅 먹어. 아. 앙. 맛있어요?
응.
우유 한번 먹어요. 지상이 잘 잤어요?
응.
꿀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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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꿀꺽. 아, 해야지. 아. <laughs> 수염이 났어요. 왜 수염 난대요? 이렇게 해보자. <laughs> 아우, 잘 먹어요. 세상 예쁜 아가네요.
응.
예쁜 아가 누구예요?
엄마.
엄마예요?
응.
<laughs> 예쁜 아기는 지상이잖아요.
엄마.
엄마 아들?
응.
응, 맞아.